그때 제자들이 각각 그들의 능력대로 유대에 거하는 형제들에게 구제금을 보내기로 작정하고 세미콜론. 자, 이 6개가 어디 어디가 틀렸느냐면은 그때라는 시간을 말하는 부사가 있는데 그것을 번역하지 않았네요. 그리고 그들의 능력대로, 그러니까 그 안디옥에 있던 성도들이 각각 그들이 능력대로 이 말이죠. 그게 번역이 제대로 안 됐고, 그 다음에 유대에 거하는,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누어져 있는데, 유대는 남쪽 예루살렘이 있는 유대에 거하는, 유대에 거한다는 단어가 번역이 안 돼 있네, 그죠? 그리고 부조라고 되어 있는 기존 한글 성경을 그거보다는 구제 헌금, 구제금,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해서 하는 헌금을 구제금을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내기로 작정하고 <clears throat> 마음을 정했다 이 말이에요. 그 뒤에 세미콜론이 있는데 마지막에 붙이질 않았네, 그죠? 자, 세미콜론은 컴마보다는 간격이 조금 더 멀지만은 연결이 되는, 뒤에 구절과 연결이 될 때 세미콜론이 되어 있는데 안디옥 사본에는 세미콜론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서 번역을 해줘야 정상적인 번역이 되겠습니다.